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오늘 이 추수감사절 주일에 교회를 나오셨습니까? 똑같은 감사절 주일 예배를 드리지만은 어떤 분이 드리는 믿음이 있는 감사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것이지만 어떤 분이 드리는 믿음 없는 감사는 하나님 앞에 감동이 없는 감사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매년 드려지는 추수감사절이다 보니 이 감사절이 단순히 헌금 한 번 더 내는 그런 절기로, 그야말로 말로만 하는 감사절기로 퇴색해져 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다라고 우리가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사람들이 농사도 짓지 않는데 무슨 추수감사절이냐라고 하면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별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차라리 추수감사절을 폐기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들은 참으로 단순한 생각이요, 잘못된 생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방식이 일 차 산업인 이 농경사회에서 이 차 경공업, 광공업, 삼 차 공업 산업으로 다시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그리고 서비스업으로 또 성장 발전하면서 우리의 직종이 바뀌고 우리의 삶의 방식이 바꿔졌을 뿐이지 수고하며 소득을 얻는 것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반드시 추수감사절은 절기로 지켜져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하는 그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 것인가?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있는 그런, 음, 마을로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문둥병자들이 살고 있는 그 동네로 들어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마을 입구에 살고 있는 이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들 열 명이 서서 소리를 높이며 예수를 부릅니다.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시 사람들에게 이 나병이라는 것은 하늘이 내린 질병 중에 가장 처참한 질병으로서 사람들은 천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에 걸리면 저 사람은 천벌을 받은 사람이야 라고 평가를 하던 그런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마을 밖으로 쫓겨나서 생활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가족들과도 격리가 되어서 떨어져 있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 조건을 가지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마을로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나병 환자들이 그 소식을 듣고 이제나 저제나 오실려나 하면서 밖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마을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자 이 나병 환자들은 그 예수님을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선생님이시여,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정말 처절하게 몸부림치면서 예수를 부르고 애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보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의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땠습니까? 이 열 명의 문둥병자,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 즉시 순종을 했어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께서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 그 말씀을 듣고 즉각적으로 제사장들에게 향해서 그들은 갔다라는 것이에요. 망설이지 않았어요. 우리의 믿음이 바로 이 사람들의 믿음과 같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면 망설일 이유가 없어요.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아멘으로 받는 그 사람이, 그리고 그 아멘으로 받아서 그 즉시 삶의 현장 속에 적용을 하고 적응하려는 그 노력, 그 기도하는 그 사람의 그 삶 속에 하나님의 기적이 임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갔습니다. 그런데 그 가는, 가는 도중에요. 제사장에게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 도착도 아직 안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나병이 나아버린 거예요. 문둥병이 나아버린 거예요. 아직 도착도 안 했어요. 아직 제사장들에게 가서 안수 기도를 받은 것도 아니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자기들의 그 상태를 알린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 버리더라는 거예요.
아멘.
이게 바로 우리들의 삶 속에 필요한 믿음의 행위예요.
아멘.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사장들에게 가는 동안 이 나병 환자들이 병고침을 받아서 다 완치가 돼버렸다라는 말씀이, 그 당시 제사장들은 의사의 역할도 했어요. 목사님들이 의사 역할을 하면 안 돼요. 그럼 불법이 돼버려요. 그런데 그때 당시는 이렇게 전문화가 세분화가 되지 않았던 시대다 보니까 제사장이 의사도 되고 제사장이 법관도 되고 심판하는 법관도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역할들을 많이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제사장이 가서 자신의 몸을 보이면 그 제사장이 그들을 치료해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그래서 육신의 문제도 해결해주고 영적인 문제도 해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이렇게 레위기서 십삼 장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제사장이 나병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여 선고를 하면 나병 환자가 돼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 나병 환자가 나았다라고 제사장이 공포를 해버리면 이 나병 환자는 그 병이 나은 사람으로 취급을 받는 그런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제사장에 의해서 병자가 될 수도 있고 제사장에 의해서 병고침을 받은 그런 회복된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 이후에서야, 제사장의 그 공포를 받은 이후에서야 가정으로 돌아갈 수가 있고 사회로 돌아갈 수 있고, 그래서 친구, 동료들 곁에서, 형제들 곁에서, 가족들 곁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었던 그것이 바로 그 당시 사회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들의 모습을 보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문둥병을 고쳐주지도 않았으면서 제사장한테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은 잘못 들으면은 제사장한테로 가다가 맞아 죽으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아주 위험한 그러한 오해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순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순간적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면 그 말씀을 나의 가시가 되어서 나를 찌르는 가시가 되어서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내게 씁쓸한 말씀이지만은 그 말씀을 달게 받아들이고 마땅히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르라, 따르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참여를 하면 그게 내게는 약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느냐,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위험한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냐고 오히려 유익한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즉각적인 믿음, 즉각적으로 믿어 의심치 않고 제사장들에게 달려갔던 이 사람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즉각적인 믿음은 우리에게 커다란 기적을 보여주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사장에 가는 도중에 그들의 몸이 깨끗해졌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이고 얼마나 신나는 일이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 중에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다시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예수의 발, 발 아래에 엎드려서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렸다고 우리가 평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믿음부터 시작을 해서 자신의 인생을 드리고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자신의 젊음과 건강과 또 재능과 꿈과 재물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드릴 수 있는 그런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바로 자신의 백 퍼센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께 보답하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나머지 이 아홉 명, 나머지 이 아홉 명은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 앞에 감사드렸다라는 말이 없어요. 왜 그랬을까? 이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한 명은 선한 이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은 주님께 돌아와서 그 발 아래 엎드려서 주님 앞에 감사했는데 왜 똑같은 복을 받고 똑같은 문제 해결을 받은 나병을 치료받은 병고침을 받은 아홉 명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느냐 이 말이. 그 이유가 뭐냐?
주님께 돌아와서 감사드리지 못한 이유가 뭐냐? 그것은 첫 번째로 나중에 하자. 나중에 주님께 감사드리고 우선 먼저 가족한테 가서 이 기쁨을 나누고 알리고 친구들에게 이 기쁨을 먼저 나누고 알려야 되겠다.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 문제의 해결자는 주님이신데 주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줬는데 그 주님 앞에 가서 엎드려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가족에게로 먼저 가고 친구들에게 먼저 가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감사는 좀 더 있다가 조금만 있다가 나중에 하자, 나중에 하자 이리고 이렇게 하고 지금 현재 행동해버린 거예요. 잘못된 우선순위, 우선순위의 그 잘못됨 때문에 이 감사할 수 있는 때를 놓쳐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이처럼 잘못된 우선순위로 인해서 감사의 때를 놓쳐버리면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돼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께서 감동하시면 감동받는 그 즉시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교훈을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마음으로만 감사했을 거예요. 마음으로. 분명히 마음으로는 감사를 했을 것이다. 그럼 감사함이 없으면 이건 사람도 아니죠. 그렇잖아요. 나병 천벌을 받은 사람으로 평, 평가를 해서 마을 밖으로 쫓겨나와서 마을에서 형제들과 떨어진, 친구들과 동료들과 떨어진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저주받은 인생인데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셨잖아요. 그랬는데 그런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면 이건 사람이 아니죠. 예, 양심이 없는 거죠. 예, 이런 기적을 체험하고도 감사가 없다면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감사가 행동으로 나타나지도 않았고 표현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고 마음만 먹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감사는 마음으로도 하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도 하는 거예요. 생각도 안 하고 마음도 없다면 그건 감사의 모습이 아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음으로도 감사해야 되겠지만은 그 감사를 행동할 때, 감사를 밖으로 표현할 때 비로소 인정을 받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말 한마디라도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면서 예를 갖추고 머리를 숙일 때 그때의 진정한 감사의 행위가 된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이 사마리아 사람은 말뿐만이 아니라 생각만 하는 것도 아니라 행동으로 감사를 실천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말씀을 오늘 본문 십오 절 이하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자기의 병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외쳤다고 그랬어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를 드려요. 이 사람도 자기의 형제가 있고 자기 부모가 있고 자기 동료가 있고 자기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먼저 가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엎드렸어요. 하나님께, 예수님께 먼저 돌아와서 그 발 아래 엎드려서 주님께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마음가짐이요 행동거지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심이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로 열 명 중에 한 명을 뺀 다수의 사람들이 감사를 안 했어요. 그래서 자기도 감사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홉 명이 다 감사를 안 했는데 왜 감사를 안 했느냐? 어, 저 사람도 감사를 안 하고 저 사람도 감사를 안 해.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럼 나도 그냥 나중에 감사하지 하면서 그 흐름에 그 분위기에 그냥 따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감사를 했는데 그 감사하는 그 한 사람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이 주님 앞에 다시 돌아가서 감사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그 사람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 죄의 습성에 찌들어져 있는 인생들은 선을 따라가지 않고 악을 따라버리거든요. 예, 깨끗한 물이 있고 더러운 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깨끗한 물과 더러운 물이 합쳐지잖아요. 그러면 그 물은 깨끗한 물이 되질 않아요. 더러운 물이 돼버려요.
마찬가지의 원리입니다. 한 사람이 주님께로 가서 감사를 했는데 아홉 사람, 다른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주님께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형제들에게 먼저 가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휩쓸려서 어울려서 분위기 따라서 같이 가버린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아홉 명은 잠깐의 질병의 문제는 해결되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지속성이 없고 연속성이 없고 영원성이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일회성으로 끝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살다가 다시 늙고 병들어서 죽었, 죽었어요. 그리고는 영혼의 문제는 해결받지 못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은 지속적이고 연속적이고 영, 영원한 그런 복을 받은 거예요. 한 번 고침을 받은 걸로 보장이 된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까지 얻은 거예요. 육신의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족하지 않고 영혼의 문제까지도 해결되는 그런 모든 만사의 형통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발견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안 한다고 해서 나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 그 한 사람 두 사람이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오히려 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매번 이렇게 드려지는 감사의 절기예요. 일 년에 우리 기독교는 네 번의 절기를 보냅니다. 그래서 봄에 부활절, 그리고 여름에 맥추감사절, 그리고 가을에는 추수감사절, 그리고 겨울에는 성탄절, 이렇게 네 번의 절기를 지켜요. 그 네 번의 절기는 특별한 거예요. 평범한 것이고 일반 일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정말 특별하고 또 고귀하고 보배로운 그런 축복, 특권을 받은 자의 그 행동이요, 그 표현의 모습이 필요한 그 절기가 바로 이 감사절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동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소득의 십의 일조를 드리고 그 소득에 감사하여 연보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고, 이것이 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그 모습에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면서 살고 있느냐 말이에요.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하나님 앞에 인색한 모습으로 감사의 절기를 보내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집도 없고 직업도 없고 형편도 없는데 나는 집도 많이 있고 땅도 많고 나는 돈도 많고 재물이 풍성한 그런 재력가인데, 그런데 저 사람 그 믿음이 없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는 그 사람의 행위를 따라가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추수감사절인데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모르고, 추수감사절인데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영광을 돌릴지 모르고 자기 일에 빠지고 자기 즐거움에 빠져버려 그런 잘못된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냐. 그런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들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 믿음 있는 감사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믿음이어야 돼요. 똑같이 감사를 드리는데 믿음 있는 감사가 있고 믿음 없는 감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면 주신 것만큼 많이 주셨으면 많이 얻었으니 많이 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예. 많은 건강 축복을 받았으면 하나님 제단에 와서 많은 헌신을 하고 수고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게 건강의 복을 주셨습니까? 예. 또 많은 재물을 얻었으면 많은 그 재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헌신하고, 나는 다른 것 재능도 없고 믿음도 없고 나는 시간도 없고 나는 돈 많이 버는 재주밖에 없으니까 나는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겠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사는 그 사람은 정말 멋진 믿음의 사람이에요. 아멘 안 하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가?
아멘.
아멘을 안 하는 거군요. 나는 돈도 못 벌고 나는 시간도 없는데 나는 건강해. 그러면 여러분들 제단에 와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일에 쓰임받고 참여해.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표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의 조건들은 다양해요. 여러 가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기억을 하시고 이 추수감사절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할 수 있는 때를 놓쳐버리면 감사할 수 없어요. 감사하고 싶어도 못해버려요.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그 지나가면 또 다른 감사의 조건들이 늘 우리들에게 다가오죠. 그러니까 평생을 우리는 감사하면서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그런 성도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평생을 불평 불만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복 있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복 있는 성도들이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많은 그런 은혜와 풍요로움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가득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